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뭐 시간이 남아서 에, 제가 지금 종목 수가 서른네 개가 있습니다. 예, 서른네 종목이 있는데 이거 관리하는 방법, 뭐 백 개가 되었든 천 개가 되었든 사실은 컴퓨터가 이, 어, 나오면서 이제 발, 어, 에이치티에스가 발달되면서 소프트웨어가 발달되면서 어, 사실상 관리하기가 어렵지가 않아요. 어떻게 관리하냐면요, 보이시죠? 여기 수익률을 눌러요. 예. 어, 허스키김의 기준점은 수익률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, 어, 만약 뭐 오늘 뭐 삼성 엔지니어링이, 엔지니어링이 지금 뭐 십 퍼센트를 찍었다. 그런데 이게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다. 조정을 받았다. 그러면 예, 그냥 익절하고 나옵니다. 예, 사천 원 뭐, 예, 이런 식으로 예, 십만 원 매, 매수했으니까 한 종목에 예, 익절하고 나옵니다. 만약 근데 이게 삼성 엔지니어링이 어, 이십 퍼센트 급등하고 급등했다 그러면은, 어, 불타기를 들어가요. 예, 불타기 십만 원을 들어가서 그러면 대략 한 구 퍼센트 수익이 나오잖아요. 어, 그런데 아니 아니 예, 그렇죠. 예, 이십 퍼센트 수익 났을 때, 예, 십만 원 더 얹으면 한 구 점 몇 프로 이제 수익이 날 거예요. 그러면은, 어, 거기에서 오 퍼센트, 예, 오 퍼센트, 오 퍼센트 이익을 다시 또 조정해서 침해한다 그러면, 예, 거기서 절반 매도하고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손실에서는, 손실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하 떨어졌을 때 한번 물타기가 들어가고요. 아, 보통 이제 여기 이제 손실이 우린기계 같은 경우는 뭐 아직 여유가 있어요. 여기까지니까 대충 손실을 여기까지, 손절매선을 여기까지 잡았으니까 한번 이제, 어, 물타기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뭐, 뭐 시장 흐름이 아니다 싶으면 그냥 여기서 손절매 뭐 십 퍼센트, 십이 퍼센트, 십삼 퍼센트에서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충 시-, 이제 수익률을 이렇게 눌러보고 십 퍼센트 이상 된 거 확인하고 안 돼 있으면 나머지는 관심을 안 가져요. 예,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해놔도 돼요. 이렇게. 예, 종목 자체는 서른네 개인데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해놔도 돼요. 예, 수익률 여기서도 십 퍼센트 이상 손실 나면 그때부터 관심을 갖고 차트를 보고 다시 한번 지지선을 확인하고 이렇게 하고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. 예. 수익률이 또 높으면 또 지지선 확인하고, 예? 아니면 불타기 해가지고 어디까지 먹을 수 있을까 뭐 이렇게 생각도 하고. 그러니까 나머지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런 거는 그냥 관심 없는 거예요. 그냥 지금은. 예. 관심 없는 거예요. 그냥. 단지 이제 너무 높게 매수한 거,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오늘 꼭대기에서 매수했거든요. 이거 물, 물타기 한 번 한다 생각하고 지금 들어갔는데, 아, 이, 이렇게 꼭대기는 들어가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냥 될 수 있으면 이십일선 요 근처에서 매수하는 게 제일 좋겠더라고요. 예.
뭐, 예, 종목이 뭐 백 개든 이백 개든 천 개든 이런 식으로 매매, 어, 관리를 하면 쉽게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예, 종목 관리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예. 예. 어려운 건 뭐다? 손절매가 어렵죠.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